안녕하세요. 주렁코드입니다. 네, 3월 22일 인공지능 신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공지능이 인식할 수 있는 화질로 영상 데이터를 고압축하는 기술이라는 기사인데요. 뭐냐면은 어떤 사진이 있고 그 사진에서 어떤 정보를 분석하고 싶어요, 인공지능이. 그러면은 그 사진이 선명할수록 더 잘 됩니다. 화질이 좋을수록 잘 된다는 거죠. 만약에 막 사진이 막 흐리뭉실하고 화질도 안 좋고 되게 멀리서 찍은 사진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이제 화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인식이 잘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질이 좋은 걸 사용할수록 좋은데, 문제는 그런 이미지는 당연히 용량이 큰 거죠. 고화질, 대용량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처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클라우드에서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통신 같은 거 할 때 속도가 오래 걸리겠죠, 용량이 크면. 그렇기 때문에 압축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압축 기술이라는 거는 이러한 사진을 가지고 분석을 똑같이 하는데 용량을 줄여서 해도 그 성능상에 큰 문제가 없도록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상 어떤 압축 기술도 좀 많이 쓰이고 있는데, 그 기술을 지금 이제 어떤 곳에서 발표를 했다는 건데, 그 기술에 대한 설명이에요. 여기 보시면 후지츠 연구소라는 곳에서 10분의 1 이상 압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한다 해도 그 성능이 안 떨어진다고 여기 보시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도 성능이 안 떨어진다는 게 결론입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게 되면 성능이 떨어지는데 이 연구소에서 개발한 기술은 성능이 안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게 엄청나게 크리티컬하다고까지 볼 수는 없고 이런 분야가 있다는 기사입니다. 두 번째, 코니카 미톨다 오는 4월부터 엣지 AI 카메라 출시. 그래서 엣지라는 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실시간으로 그 엣지단에서 작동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CCTV가 있어요. 뭐 CCTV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카메라가 있으면 이 카메라가 어떤 영상을 찍잖아요. 그 영상을 분석을 할 때 이 카메라 안에 어떤 분석 장치가 있는 게 아닐 거잖아요. 기본적으로는 보통은 이 데이터를 받으면 그 데이터를 어떤 서버나 그런 곳으로 보내가지고 서버에서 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를 다시 이쪽한테 보내주는 겁니다. 뭐 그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엣지 뭐 카메라 이런 거는 이 곳에서 직접적으로 그걸 분석을 한다는 거예요. 핸드폰 생각하면 편해요. 핸드폰은 어떤 사진을 받아서 핸드폰 안에서 처리를 할 수도 있고 클라우드로 보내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핸드폰 안에서 처리를 하는 걸 뭐 엣지 기술 뭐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
어쨌든 이런 엣지 AI 카메라라는 거는 이렇게 어떤 엣지단에서 이렇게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카메라를 개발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무슨 어떤 어떤 카메라가 있고 뭐 이렇게 써있죠. 그냥 앱도 동시에 시청할 수 있고 뭐 앱도 있나 봐요. 여기 보시면 의심스러운 행동을 오랫동안 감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뭐 예를 들면 공장이라고 치면 공장에서 어떤 사람이 쓰러진다거나 아니면 길거리라고 치면 길거리에서 어떤 사람이 싸움을 한다거나 어떤 이상 행동, 뭐 어떤 뭐 불이 났다거나 어떤 이상적인 징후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 카메라에서 바로바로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실내와 실외 환경 모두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실내냐 실외냐에 따라서 카메라 그러니까 받는 영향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실외면 비가 오면은 당연히 비 때문에 조금 성능 떨어질 수 있고 눈이 와도 똑같고 혹은 뭐 엄청나게 어두운 날이다, 뭐 밤이다 하면은 뭐 그 빛이 없으니까 잘 작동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실외는 좀 더 어려운 편인데 그런 것도 해서 사용 가능하다라고 써 있고, 여기 보시면 군중의 경우 특정을 90% 이상, 특정이라는 게 어떤 비이상 행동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 인식은 97% 정확도를 보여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하나의 어떤 breakthrough라기보다는 그냥 기사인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시면 데이터이쿠 설명 가능한 신버전 출신, 데이터이쿠 출신. 설명 가능한 이젠 AI라고 하는 거는 AI 모델이 어떤 이유 때문에 저거를 저렇게 판단을 했고 뭐 이런 거를 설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은 설명을 못하는 모델들이 대부분이고 현재도 그런 것들 대부분의 모델이 그런 식이에요. 왜 이렇게 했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하기가 어려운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렇게 작동했는지를 알아야 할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의료계에서는 의사들이 그걸 참고를 해야 되는데 AI 모델들이 한 결과를 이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의사들은 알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야 좀 더 참고할 때 도움이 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 가능한 부분 AI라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분야에서, 특정 분야에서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떤 솔루션을 얘네들이 이제 버전을 출시했다는 기사거든요. 여기 보시면 세계적인 enterprise AI machine learning 플랫폼 업체인 데이터이쿠가 이 솔루션을 이제 뭐 이렇게 통합해가지고 이제 발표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있는데 뭐 이런 것까지는 사실 뭐 알 필요는 없고, 여기 보시면 이게 뭐 어떻게 데이터 넣고 하다 보면은 이거를 하나의 tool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델이 왜 그렇게 판단을 했는지 하나의 tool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볼 수 있다는 거죠. 뭐 그런 솔루션이라고 하는데 이게 엄청나게 유명한가 봐요. 저는 잘 몰랐는데 이게 뭐 여기 보시면은 뭐 구글, MS 클라우드, 뭐 AWS 이런 데랑 같이 협업을 해서 하는 회사다 보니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엄청 유명한 회사인 거가 분명한 거죠. 여기 보시면 뭐 능동학습 이런 게 있는데 이 능동학습을 잠깐 설명드리면 데이터를 수집할 때 무작정 수집하는 게 아니고 의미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싶은 거죠. 뭐 예를 들면 무작정으로 사람 사진을 모으는 게 아니고 사람 얼굴 분석한다고 했을 때 사람 얼굴을 모으는 게 아니고 뭐 백인을 많이 모았다. 그러면은 백인을 더 이상 모을 필요는 없다고 판단되면 흑인을 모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황색빛 얼굴 아시아계 사람들 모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 모델이 발전하기 위해서 모아야 할 데이터를 판별해서 모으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여기서도 이제 하나 보네요. 다음 보시면 사회적 거리두기 많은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거는 사실 AI 기사긴 한데 AI하고 크게 상관이 없고 AI 스피커 있죠. 뭐 구글, 카카오, 뭐 SKT, 또 뭐 있죠? U 플러스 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에서 나오는 SKT에서 나오는 AI 누구 스피커에서 명상 서비스를 제공했다는 기사예요. 여기 보시면 아리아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아리아 마음보기에서 힐링 명상 들려줘 하면 명상 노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코로나에 대비해서 명상, 여기 보면 코로나 대비한 명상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코로나 대비한 명상 콘텐츠도 8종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떤 명상 관련된 컨텐츠가 AI 스피커에 들어갔다라는 기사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거 왜 갖고 왔냐면은 그 스피커, AI 스피커 한번 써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써보시면 꽤 잘 돼요. 그러니까 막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 잘 되고 있는 현실이다 아직은. 그렇지만 완전하게 막 우리가 원하는 뭐 완전한 그런 질문들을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아직은. 다음에 한번 AI 스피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컨텐츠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는 AI 동영상 봇, 비디오 어시스턴트 출시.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그냥 앱인데 앱 없이 일반적으로 앱에서 어떤 동영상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사진을 찍을 때 이 사진이 나 이쁘게 찍어달라고 설치하는 앱도 있고, 뭐 이미 찍은 사진이나 동영상 가지고 어떤 커스터마이징 하기 위한 앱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앱 없이 어떤 이렇게 어시스턴트를 지원해 주는 걸 뭐 발표했다고 하네요. 저는 이런 걸 거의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고객 경험을 이렇게 앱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게 뭐 얼만큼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결국 할 수 있다는 게 어떤 서비스형 동영상 통화 봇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기업이나 대기업들 제공을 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앱을 안 깔아도, 그러니까 앱이 안 깔고 보통 소비자가 콜센터에 전화하면 그 앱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기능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소비자가 전화만 걸어도 알아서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쪽에서. 그 다음 보시면 스마트 깔창, 이거 되게 신기한 기사죠. 인공지능 스마트 깔창 개발. 뭐냐면은 여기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여기 걷기에 어려움이 있거나 부상을 입은 사람들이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설명할 수 있는 기술이 있대요. 제가 예전에 족저근막염 걸려봤는데 발바닥 엄청 아프잖아요. 뭐 저뿐만이 아니고 뭐 발바닥에 다른 문제들이 있으면 아프잖아요. 왜 그게 아픈지, 어디가 문제인지, 뭐 무릎이 문제면 무릎이라는 것도 알려주나요 여기서? 아무튼 어떤 문제가 있는 거에 대해서 여기서 진단을 해준다는 거예요. 엄청 신기한 거죠, 이 스마트 깔창이라는 게. 근데 여기서 보시면 단순히 그렇게 아픈 사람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선수들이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달릴 수 있는지 그런 기술적인 향상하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 이렇게 뭐 깔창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 보시면 뭐 어떤 센서들이 있고 그 센서들을 받아서 뭐 어디 부분이 눌리는지 뭐 안 눌리는지 뭐 센지 안 센지 이런 거 판단을 하겠죠. 그런 신호 처리를 받아가지고 신호를 받아서 처리하는 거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 SVR이라는 어떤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는데 이 서포트 벡터라는 게 옛날 기술이거든요. 뭐 옛날이라고 해봤자 뭐 몇십 년 된 건 아니지만 뭐 AI가 핫해지기 전부터 있었던 기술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막 최첨단의 기술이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만 있었으면 옛날에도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이런 센서들이 좀 싸졌을 수도 있고 없었던 센서들이 생겨서 가능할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이 모델링은 사실 뭐 엄청나게 최첨단 모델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BBC 뉴스인데 코로나 바이러스 AI가 어떻게 전염병 퇴치를 도울 수 있겠습니까? AI가 핫한데 요즘 코로나 또 엄청 안 좋은 쪽으로 핫하잖아요. 그러니까 AI가 어떻게 코로나에 도움을 주고 있는지 다룬 기사입니다. 여기 보시면 데이터 공유, 이게 뭐냐면 이 코로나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궁금하면 구글에 검색을 하잖아요. 코로나 대처법 혹은 유튜브에 코로나 치료제 뭐 이런 식의 검색을 하면은 페이크한 정보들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되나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뭘 먹으면 괜찮다라는 이렇게 유튜브로 누가 올렸어요. 근데 이게 검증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것만 보고 소비자들이, 사람들이, 사용자들이 막 이렇게 헷갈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데이터 공유할 때 생기는 이슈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구글 검색 데이터가 전염병 추적에 사용되는데 여기 보시면 뭐 밑에 나와요. 밑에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잘못된 정보 싸움에서 나오거든요. 이 부분이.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잘못된 정보가 검색이 되는데 그 잘못된 검색을 이제 막아준다. 그래서 피싱, 뭐 음모론, 악성 코드, 잘못된 정보를 사용자 보기 위해서 24시간 내내 일하고 있다. 이게 아마 사람이 하고 있다는 거겠지만 AI 기술을 써서 같이 이제 도움을 받아서 하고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사람이 다 합니까? AI 어떤 기술이 있겠죠. 그 기술을 이용해서 잘못된 정보는 뭐 이렇게 경고를 보내줄 수도 있고 도와준다고 하네요. 여기 유튜브 같은 경우는 대안 치료를 제시하는 영상은 바로바로 삭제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잘못된 정보 싸움과 할 수가 있고, 여기서 처음에 말한 데이터 공유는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검색 데이터가 어떻게 쌓여져 있는지 파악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바이러스의 확산을 예측하는 데 도움을 준다. 뭐 예를 들면 한국에서 특히 뭐 서울권에서 검색이 엄청나게 폭증했다. 그럼 서울이 위험하다는 거를 어떻게 보면 암시하는 거죠. 갑자기 왜 검색을 많이 하겠습니까? 주변에 많이 걸렸고 앞으로 걸릴 것 같으니 검색을 하는 거잖아요. 뭐 마스크 같은 거 검색이 엄청나게 증가했다. 그럼 마스크가 많이 이제 관심사니까 그런 거를 가지고 뭐 정보를 뽑아낸다고 하네요. 약물 찾기, 이건 뭐냐면 사람이 어떤 뭐 이렇게 치료제를 찾으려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겠지만 AI가 그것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항체 및 백신 신속하게 개발하기 위해서 쓰일 수 있다, AI가 현재. 그리고 기존의 약물을 어떻게 바꿔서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있고, 뭐 아니면 여기 보시면 약물을 어떻게 디자인해서 미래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처할 수 있을까, 이렇게 쓰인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걸 구글에서 하는 그 회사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알파폴드, 이게 이제 그 어떤 유전자 관련된 구글 관련된 회사인데, 딥마인드는 그냥 인공지능 구글 관련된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이제 같이 해서 단백질 구조 예측을 발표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AI 써서 뭐 치료제를 찾으려고 하는 거죠. 로봇 청소기는 이제 뭐냐면 그 사람이 청소를 직접 직접 하다 보면 막 그 오염된 어떤 거에 뭐 접촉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로봇 청소기를 이용해서 그 청소분, 사람이 하는 청소 구역을 대체한다는 겁니다. 뭐 이게 사실 근데 얼마큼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진작에 됐으면 사실 옛날부터 그냥 코로나와 상관없이 로봇 청소기 쓰면 되잖아요. 뭐 이게 근데 얼마큼 잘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일부 지역에서는 이걸 쓴다고 하네요. 네, BBC 뉴스는 이제 최신 뉴스고요. 이게 AI. 다음 주에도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